이 팁들은 제가 너무 공감하는 부분이 많아서 제가 편집을 해가지고 오늘 listening 듣기 자료로도 활용을 했고 이 팁들을 꼭 기억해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양한, 다양한 영어 관련된 그런 영상들을 나 드라마나 movie들을 두 번씩 보는데 한 번은 자막이 있는 상태로 봐서 그 내용이 어떤 것인지 내가 머릿속으로 이해한 다음에 다시 보는 거예요. 그 자막 없이. 그랬을 때 그 자기가 이해하고 귀로 들어오는 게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영화 한 편을 전체를 그냥 자막 있는 상태로 한번 봐보세요. 그 다음에 꼭 해야 될 것이 자막이 없는 상태로 또 한 번 듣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처음에 자막 없이 봤을 때랑 한번 내용에 대한 이해를 한 다음에 다시 들어보면 확실히 다릅니다. 왜냐면 그 자막을 통해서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이나 단어들에 대해서 내가 익힌 상태로 다시 들었을 때는 확실히 들어오거든요, 귀에. 왜냐면 배웠으니까. 그게 학습이에요. Listening은 그런 식으로 학습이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제가 그, 그 내용에 대한 분석이나 그 내용 속에서 내가 몰랐던 걸 체크하지 않고 지나가 버린다면 다음에 그 같은 내용이 또 등장했을 때 그 내용은 다시 들리지가 않게 됩니다. 왜냐면 그 내용의 뜻이나 의미나 그 단어의 뜻을 모른 채로 그냥 지나간 건 다음에 그 부분이 다시 등장해도 역시 들리지 않게 돼요. 왜냐하면 그 의미를 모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listening을 그냥 단순히 야, 무슨 많이 들으면 귀가 뚫린다더라. 혹은 그냥 많이 왕창 많이 들으면 왠지 listening이 잘 될 것 같아 라기보다는 들으면서 그 listening 속에서 있는 다양한 표현과 단어들을 같이 습득을 하셔야만 돼요. 꼭. 그러면 그 그런 단어들과 표현들에 자연스럽게 노출이 되면서 listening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많이 듣지는 마시고 꼭 들으면서 그 내용을 이해하면서 다시 듣기를 반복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My next point is multitask. Listening is something that you can do whilst you do something else. So if you have a long car journey, on the way to work, on public transport, whilst you're doing something else like cooking, something you don't have to concentrate on, listen to something in English.
이번 내용도 들어보니까 어떤 내용인 것 같나요? 저 한번 이게 어떤 내용이었는지 한번 저와 함께 그 내용 분석을 해볼까요?
My next point is multitask. 그 multitask라는 용어가 여기 나왔는데 이 사람이 이제 다음 조언이 multitask라는 거예요. Multitask가 뭐냐면 그 동시에 두 가지 이상 하는 작업의 일을 하는 걸 multitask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음악을 들으면서 그 뭐 그 책을 읽는다든지 아니면 무슨 티비를 보면서 뭐 그 설거지를 한다. 그런 것들을 multitask라고 하죠. 그러니까 다음 내용을 읽어보면 listening is something that you can do whilst you do something else. 자, 이게 바로 listening의 특징이에요. 그 listening은 something, 어떤 것이냐면 that you can do, 너가 할 수 있어. whilst, whilst라는 건 뭐뭐 하는 도중에, 중에, 뭐뭐 하는 중에, 뭐 하는 중에 you do something else. 너가 다른 something else라는 건 다른 것이란 뜻인데 너가 다른 것을 하면서 할 수 있는 것이야. 이런 내용이에요. 그게 listening의 특징이죠. 귀로 들으면서 뭔가 다른 걸 우리는 할 수 있으니까 너가 다른 걸 할 수, 하면서 할 수 있는 것이야. If you have a long journey. Journey라는 건 이제 여행이죠. 긴 여행을 떠나거나 on the way to work. 그 on the way라는 건 뭐뭐 하러 가는 길이란 뜻이거든요. On the way라는 거에서 work라는 건 너가 그 출근길 있잖아요. work. 일하러 가는 길에 혹은 on public transport. Public transport라는 건 그 대중교통이에요. 그래서 버스나 지하철 같은 거죠. 그런 걸 탈 때나 whilst you are doing something else like cooking. 아, 요리 같은 거 있잖아요. Cooking. 요리 같은 거 할 때나 혹은 something you don't have to concentrate on. Concentrate라는 게 뭔가 되게 집중을 해야 되는 어떤 일이에요. 근데 something you don't have to. 너가 뭔가 집중할 필요까지는 없는 그런 가벼운 일들을 할 때 listen to something in English. 그래서 뭔가 영어로 된 걸 들어봐. 이런 조언이에요. 그 listening은 공부하기 가장 어렵긴 하지만 공부하기 가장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을 이 부분이 핵심이에요. 이걸 꼭 활용하셔야만 하는데 그게 바로 listening은 다른 것을 하면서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이게 최고 장점이에요. 그래서 만약 그 버스를 타거나 대중교통을 타거나 저 같은 경우는 그 수업 자료 준비하거나 뭐 이런 그 무슨 자료 복사를 하거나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단순 작업 있잖아요. 단순 작업을 할 때 그 무조건 뭔가를 듣습니다. 아니면 틀어놔요. 그냥 틀어놔. 그래서 저를 강제 노출시키는 거죠. 그 노출시키는 게 이제는 없으면 허전해요.
왠지 그 내가 뭔가 단순한 어떤 복사라든지 뭔가 청소라든지 혹은 무슨 설거지 같은 거 할 때 그냥 그것만 하고 있으면 허전해. 뭔가 귀로 그 어떤 것이 정보가 동시에 들어오지 않으면 왠지 허전해요. 그래서 저는 그런 단순한 작업을 할 때는 무조건 노출을 시킵니다. 물론 영어만 하는 건 아니고 평소 때 뭐 뉴스를 듣는다거나 그런 뉴스를 따로 챙겨 들을 시간이 없기 때문에 다른 걸 하면서 그런 것들을 보충해서 채워요. 일상생활 할 때. 각자 본인이 평소 때 하는 일 중에 좀 단순한 일들이 있잖아요. 혹은 그 본인의 어떤 그 자유시간 동안에 그냥 다른 일을 하시면서 영어에 대한 그런 좋아하는 것들, 유튜브를 그냥 틀어놓으세요. 그냥 틀어놓으시면 그 유튜브 그냥 그 뉴스 같은 거, 뉴스 좋아, 저는 이제 뉴스를 좀 좋아하는 편이라 뉴스 같은 거 그냥 틀어놓으면 그냥 다른 일 하면서 그 충분히 그 귀로도 듣고 가끔 화면도 보고 하면서 그 시간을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왜냐면 listening을 따로 하루에 한 시간 이상씩 따로 시간을 내서 하기에는 그 저희가 시간적으로 그 여유가 없으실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 총 영어 노출 시간이 줄어드니까 영어 듣기는 최대한 그 이런 멀티태스킹, 그래서 자기가 뭔가를 하면서 동시에 할 수 있는 시간을 활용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Do not translate. Do not translate. When you're speaking to someone in person, I want you to listen for context. It's really important to understand that you don't need it to be perfect. You don't need to understand every single word. You need to understand context and general meaning. So instead of listening word by word, listen to phrases as a whole.
아, 그리고 이게 마지막 팁이네요. 제가 그 평소 때도 정말 강조하는 내용인데 이게 어떤 내용인지 저와 함께 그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Do not translate. Do not translate. 이게 핵심이죠. 제가 reading 할 때도 늘 강조하는 번역하지 마라. reading 할 때도 제가 번역을 하지 말라고 늘 강조하잖아요. 번역을 하는 순간 저희 머릿속은 속도가 느려지고 이미 특히 reading 할 때 번역하지 말라는 것과 listening 할 때 번역하지 말라는 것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예요. reading 할 때 번역을 하지 말라는 건 reading 하는데 그 복잡하고 느려지니까 하지 말라고 제가 제안을 드린 거지만 listening 할 때 만약에 제가 그걸 번역하려고 하는 순간 이미 그 사람의 다음 말은 지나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reading은 글로 쓰여져 있으니까 제가 천천히 읽더라도 그 글이 사라질 리는 없죠. 하지만 listening은 제가 그걸 번역하려고 하는 순간 바로 다음 내용은 지나가 버리게 됩니다. 제가 그 듣는 내용을 놓치게 되는 거죠. 그 사람의 말의 속도를 절대로 따라갈 수 없어요. 번역하려고 하면. 그래서 절대로 listening 할 때 번역하려는 습관을 버리셔야만 돼요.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게 영어를 공부할 때는 이 빈칸, 어순, 영어는 이런 순서로 쓰여져 있고 당연히 읽을 때, 들을 때도 마찬가지로 영어는 순서대로 읽고 들어야만 합니다. 오늘 제가 그 문장을 그 해설해 드릴 때도 순서대로 해설을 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 이유예요. 절대로 쓰여진 순서, 이 사람이 말하는 순서대로 내용을 이해해야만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말을 하냐면 when you are speaking in someone in person, 너가 누군가에게 in person, in person이라는 건 직접 만나서 이 얘기할 때라는 거예요. In person, 직접 이렇게 대면에서 직접 만나서 이야기할 때 I want you to listen. 들어봐. 어떻게 듣냐면 for context. Context라는 게 내용이에요. 그 사람 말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들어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단어에 집중하지 말고 context, 내용을 들어라. 내용을. 이 다음에 역시 중요한 내용들이 쭉 나오는데 It's really important. 진짜 중요하대. To understand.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뭘 이해해야 되냐면 that you don't need to be perfect. 너는 완벽해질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그걸 꼭 기억해 이런 뜻이겠네요. You don't need to understand every single word. 너는 don't need to. 이럴 필요까지는 없어. 무슨 필요가 없냐면 to understand. 이해할 필요까지는 없는데 every single word를 그 every single word 단어 하나 하나 하나를 다 이해할 필요는 없다는 문장이고 you need to. 그러면 너는 뭐가 필요하냐? understand. 이해해야만 하는데 context. 아, 전체 내용을 이해하는 게 중요해. And general meanings. 그래서 general meaning이라는 건 그냥 그 넓은 의미의 뜻을 이해하는 게 중요해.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있는 세부적인 내용보다는 전체적인 context와 general meaning, 그 사람이 마, 말하고 있는 전반적인 이야기가 과연 어떤 거냐를 너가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내용이고요. 말을 들어보면 instead of listening word by word. 여기서 instead of라는 건 이런 행동을 하는 것 대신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 하는 것 대신에냐면 listening word by word. 단어 한 개 한 개를 듣는 것 대신에 listen to 이렇게 들어라. 어떻게 듣냐? Phrases as a whole. Phrases라는 건 문장 전체를 뜻하고 그 전체를 하나를 통으로 들으려고 해야지 단어 한 개 한 개 한 개를 들으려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이게 listening에서는 정말 중요해서 그 많은 사람들이 listening을 할 때 한두 가지 모르는 표현이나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그거에 너무 집중하거나 아, 나는 이런 게 왜 안 들릴까 자포자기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단어 한두 개를 놓치더라도 아, 전체적으로 이 사람이 지금 아, 이 사람은 지금 밥 먹을, 밥을 먹고 싶어 하네. 이런 내용들. 아니면 중간중간에 뭐라고 나한테 했는데 그게 모르겠고 하여간 이 사람은 나한테 뭔가 그 길을 알려달라는 것 같아. 그러면 아, 이 사람 나한테 길을 알려달라는 거구나. 이런 내용. 그러면 다시 물을 수 있게 되죠. 너 어디, 어디 가고 싶은데? 라고 재차 질문하게 되면 그 사람이 그 내가 놓친 부분을 또 설명을 해줍니다. 어차피 그 놓친 부분이 있다면. 그래서 아, 저 사람이 만약에 어떤 말을 했을 때 그 사람이 구체적인 내용이 놓치더라도 전체 내용을 이해하는데 포커스를 두고 듣기 연습을 해나가는 것. 그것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배운 이 그 팁들은 주로 공부하는 방법보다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영어에 효율적으로 노출시킬 수 있느냐, 그리고 그 노출된 영어를 과연 어떻게 듣는 게 듣기 공부에서는 더, 더 좋은 방식이냐에 대한 팁들이에요. 이 팁들은 제가 너무 공감하는 부분이 많아서 제가 편집을 해가지고 오늘 리스닝 듣기 자료로도 활용을 했고, 이 팁들을 꼭 기억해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리스닝이 공부가 잘 그 되는 느낌도 잘 안 나고 어떻게 공부하는지 방법도 잘 모르겠고 이래서 리스닝 공부를 그 일, 일반 영어 공부 중에 가장 비중이 적게 공부를 하시는데, 리스닝은 일정 시간 동안 꾸준히 노출만 시켜주셔도 분명히 효과가 나오는 영역이에요. 분명히 효과가 나오는 영역임에도 불구하고 그 노출 시간이 적기 때문에 그 우리가 체감적으로 느껴지지 않거나 아니면 리스닝 공부를 어려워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리스닝은 단순히 나에게 맞는 레벨, 레벨이 중요하죠. 나에게 맞는 레벨, 그리고 나에게 그 내가 좋아하는 것, 이 두 가지. 내가 좋아하는 건데 들어보니까 왠지 전체는 잘 못 알아듣겠는데 뭔 내용인지는 대충 알겠어. 요 정도 난이도가 되는 그런 그, 그런 것들을 꾸준히 들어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그 이런 팁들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냐면, 결국 핵심은 이거예요. 리스닝은 많이 듣는 게 최고인데, 그죠? 많은 시간 동안 장시간 우리를 노출하는 게 최고인데, 그 노출시키는 건 어떤 방식으로 하는 게 좋냐면, 뭐 짜투리 시간이라던가 우리가 남는 시간, 출퇴근 시간이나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노출을 자연스럽게 시키면 좋은데, 그 노출되는 자료가 우리에게 적절한 레벨, 그리고 그 내가 좋아하는 것, 이 두 가지의 공통적인 것들을 그 본인이 각자 다르니까 난 영화가 좋아. 그럼 영화를 선택하시고 드라마가 좋아. 그럼 드라마, 혹은 뉴스가 좋아. 그럼 뉴스. 아니면 나는 쇼 프로그램이 좋아. 그럼 프로그램 같은 걸 선택하셔서 꾸준히 들어주시는 거예요. 자막을 봤다가 혹은 보지 않았다가를 반복하면서 꾸준히 보아주시다 보면 어느 순간 일 년이나 이 년 뒤에 내 listening은 아마 눈에 띄게 달라질 거예요. 근데 대부분 어떤 식으로 listening을 공부하면 그 중도에 그 영어 공부를, listening 공부를 그 못하게 되냐면, 일단 가장 중요한, 내가 좋아하지 않는 걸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listening이 레벨은 나한테 맞는 것 같은데 이 내용 자체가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야. 그러다 보면 이건 공부로 느껴지게 되고 그건 공부를 하기 위해서 내가 막 노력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 싫증을 느끼게 되고 안 하게 돼요. 그게 이제 가장 안 좋은 절차죠. 예, 뭔가 시험을 위해서 듣기 공부만을 하거나 이런 것들이 가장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주로 어떤 내용을 듣는데 이게 내가 별로 좋아하는 건 아니라면 되도록 좋아하는 자료를 찾아보세요. 유튜브에 얼마든지 있으니까 다양한 것들을 찾아보시고 그것들을 그 반복해서 보시다 보면 되게 그 좋은 성과를 얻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좋은 그 자료들이 있으면 저도 그 중간중간에 소개들도 많이 시켜드릴 테니까 앞으로 listening 공부도 열심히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